정서가 너무 메말라 있었던 거예요. 어, 한글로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이 모국어를 쓴다는 게 어, 해외에 있어도 내가 고국의 밥을 먹는 느낌?
떠나는 알바생과 마지막 기념 촬영을 끝낸 서울의 모니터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생성되었다. 현명한 자는 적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운다. 저는 이번에 제이십육 회 재외동포 문학상 소설 부문에서 대상의 영광이 주어진 조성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재외동포 문학상에 시로 가작을 수상하게 된 강인수입니다.
그 재외동포 문학상 알게 됐을 때 뭔가 갑자기 막 쓰고 싶어졌어요. 제 안에 이게 잠들어 있던 그 정서가 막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썼습니다. 아무거나 막 썼어요. 막 쓰고, 재외동포 문학상이라는 게 기술이 아닙니다. 어떤 서술적인 어떤 기교도 아니고요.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뒷받침돼 있다면은 그건 충분히 사람을 위한 문학으로서 할 수 있다.
자녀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다. 엄마가 이렇게 글을 쓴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언젠간 한국으로 돌아갈 우리 고향이 있다. 모국이 있다. 그걸 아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고요. 우리가 이 모국어를 쓴다는 게 어, 해외에 있어도 내가 고국의 밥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글 쓰는 자세를 좀 다졌다고 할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마라톤 그 달리는 구간 중에 설치된 배수대 같은 거였어요. 어, 그리고 나중에는 카니발 같은 축제가 되었습니다. 외국에 살다 보면은 현실적인 문제에 굉장히 많이 부딪히고 어떤 정서적인 부분을 어, 잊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그날 그날 그 한계가 있는 언어로 모든 것을 표현하면서 살아야 되니까 정서가 너무 메말라 있었던 거예요. 어, 한글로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제가 마치 동면을 하다 깨어난 것처럼 그렇게 한 사 년, 오 년 하다 보니까 매년이 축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재외동포 문학상에 나오는 그 작품들은 다 무대가 다르잖아요. 세계 각자 살고 있는 그 무대에서 쓰여져 있는 우리 한국인들의 이야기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사는 삶을 이 문학으로 그려낸다면 화합하고 교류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재외동포 문학상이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포악한 불이 조그만 것들을, 꽃들을, 우리를 녹게 할지도 몰라. 그런데 눈치 없이 식욕은 살아 야채 가게에서 비닐에 꽁꽁 쌓인 배추를 양심 봉투에 담아 비싸게 사왔다. 구겨진 이파리 속에 배추벌레가 말라 죽었다. 제 시 중에서 어, 그 비닐에 꽁꽁 쌓여있는 배추를 사왔는데 그 배추에 이제 벌레가 말라 죽었다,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인도네시아 분들은 배추로 요리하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우리는 배추가 아주 중요하죠. 겉절이도 해먹고 김치도 해먹고 된장국에 배추도 넣고 하니까 그 부분이 어쩌면 그 고국의 음식을 그리워하는, 그러니까 음식에서 오는 그런 한국의 그리움? 그걸 좀 넣었던 것 같습니다.
무대만 외국이지 모든 등장인물의 핵심 인물들은 다 한국적 정서를 가진 인물들입니다. 그들이 한국적 정서와 한국적 사고를 하면서 그 문화를 이해하면서 생기는 갈등, 그런 것이 바로 모국과 그 이어지는 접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다 뭐라냐면 나도 좀 써보고 싶은데 앉아보면 잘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누구나 다 뭔가 쓰고 싶은 그 열정이 있구나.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지만 나는 안 될 거야 했던 사람들도 뭐 내년에 또 하면 되고, 너무 무한히 열려 있어서 많은 분들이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또 한번 내년에도 또 해보려고요. 수필로. <laughs>
제가 처음에 대상임을 확인했을 때 처음 들었던 느낌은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필이면 대상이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여기다 응모를 못합니다. <laughs> 저는 더 즐기고 싶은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와서 제가 왜 안타까운지 그걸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해외 진출할 많은 사람들의 그 고충을 대변할 곳이기 때문에 편리함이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고,
제가 이제 아이들이 넷이 있습니다. 야, 너네한테 우리나라라는 거, my country라는 건 어느 나라야? 그랬더니 주저없이 미국이라 그러더라고요. 아내하고도 얘기했는데 자기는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야? 그랬더니 단 일 초의 망설임을 대한민국이지. 저희는 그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 동포라고 해서 다른 그룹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국민의 일부다. 카테고리를 그렇게 해주셨으면은 조금 더 저희들이 더 공감하고 저희들이 더 다가설 수 있는 동포청이 되지 않을까. 네.